오늘은 애자를 써볼 심산으로 새벽부터 낚시점에 들른다.
이게 그 유튜브 쇼츠에서 나왔던 그건가? 제가 이 애자 사용하는 거를 제가 쇼츠 영상에서 봤거든요. 유튜브 쇼츠에서. 좋아! 이번 출조는 좋아, 좋아.
혹시 잘 안 물 수도 있으니 소량만 구매한다.
제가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신박하더라고요.
바다에 떠 있는 게 땅 위에 있는 것보다 더 자연스럽다. 시즌이 지날수록 쭈꾸미를 잡는 건지 쭈꾸미가 나를 잡는 건지 경계가 점점 흐려진다.
장갑을 한쪽만 가지고 왔더라고 어제 빨았는데, 이게 제가 원래 이제 주력으로 쓰던 베이트 로드고요. 시즌 초반에 이제 손맛 보느라 스피닝 위주로 썼는데 팔이 이제 아파요. 팔이 아파서 이제 베이트 섞어서 씁시다, 여러분. 근데 팩트로 이야기하자면 초리 감도는 내 거 팁눈 때보다 이게 더 좋아. 감 느끼기가 이게 훨씬 좋아요. 재미가 없어서 그렇지. 그래도 꾸준히는 나옵니다. 꾸준히. 꾸준히 나옵니다. 꾸준히. 오랜만에 베이트 썼더니 날아갈 것 같은 느낌인데? 와, 신세계다, 신세계. 그동안 고생했어. 잘못된 주인 만나서 팔 빠지게 노동하고.
오늘은 스피닝으로 고생한 팔도 쉬어가는 날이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해가지고 오늘 100마리만 잡으려 했는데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중간에는 우리 애자도 한번 써봅시다. 오늘 같은 날 써야 돼. 안 그러면은 다른 날은 나도 내 조과 욕심 때문에, 이제 조과 뽑는 욕심 때문에 다른 채비는 잘 안 써지거든요. 오늘 같은 날에 이것저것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춘향에서 반응을 하니까 이거 띠또띠또 한번 쓸게요. 띠또띠또.
광고 아닙니다. 내돈 내산입니다.
이게 신박템이라고 걸려있대요. 저희 오빠는 다른 낚시점, 저희 오빠는 천안에 있는 낚시점에 갔는데 신박템이라고 걸려있었대. 지금 이쪽에서도 신박한 애자 해가지고 걸려있거든요. 낚시점에 가면. 애자가 밑걸림이 단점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챔질을 딱 넣었을 때만 바늘이 튀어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텐션이 강해져야 바늘이 튀어나오고, 그냥 이렇게 뛰어넘는 액션에서는 바늘이 안 튀어나옵니다, 여러분. 애자의 단점을 그래도 최대한 줄인 이런 스타일의 애자인데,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 파!
야, 근데 잘 문다, 야. 2연타다, 야, 2연타. 방금 여기 한 마리 잡았었거든요? 2연타, 2연타. 이렇게 바늘이 숨겨져. 탁 튀어나오면서 바늘이 탁 나왔다가 텐션이 풀리면 바늘이 안으로 들어가요. 짠! 근데 이게 잘 나오는 날 테스트를 해야 되는 건데, 잘 나오는 날에는 제가 원래 애자를 자주 안 써요. 애자보다는 애기파라서 애자를 진짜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왠지 애자를 넣으면 내 조황이 떨어질 것 같고 이런 불신이 조금 있어. 저도 불안한 거죠. 조황이 안 나올까봐. 조황이 떨어지면 안 되고 이제 항상 이제 선두권을 찍고 가고 있는데 그 조황이 무너질까봐 중간에 피딩 때 못 넣어보겠더라고요. 무서워서. 항상 배에서 쭈가 따문따문 할 때만 넣어봤었는데 오늘 한번 써봅시다.
새로운 채비를 쓸 때는 마치 어린아이가 새로운 장난감을 찾은 듯한 모습이다.
근데 애자가 쭈꾸미 빼기가 어렵잖아요. 바늘 때문에. 이거 쭈꾸미 빼기도 편해. 이건 제가 써보면서 느낀 건데 이거 바늘이 딱 들어가잖아. 이렇게 안으로. 그래서 쭈꾸미가 잘 떨어져요. 오. 아니 근데 내 애자를 또 꾸준하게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요. 애자를 좀 꾸준히 써서 어떤 건지 좀 파악하고 싶었어.
처음에 다짐은 개나 줘버리고 자극적인 손맛을 마약처럼 찾는다.
누나누나 한다, 누나누나 해. 잘 나와. 박스백. 잘 나올 때 애자를 또 한번 넣어볼게요. 이제 100마리 채웠으니까. 오, 사이즈. 띠, 또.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쭈꾸럼틀이 여기라면 딱 놓고 위에 잡고 이렇게 딱 누르면 쭈꾸미가 딱 이렇게 빠지는 거지. 무슨 원리인지 알겠죠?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도래를 안 끼우고 직결을 했는데 바로 딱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 설명서 읽어봤더니 설명서에 도래를 쓰라고 되어 있었어요. 잘 탄다요, 갑자기. <laughs> 자극받았다, 내가. 내가 애자가 애기보다 덜 타네 이랬더니 자극받았어.
이렇게 신나게 잡는 걸 보니 에기 신봉자의 믿음도 오늘까지인 듯하다.
짠. 으이그, 애기 쓰니까 못 잡지. 봐라. 애자 쓰니까 잘 잡지? 짠. 바늘이 날카로워서 안 빠져. 걸리면. <laughs> 봐라, 봐라, 잘 잡지? 갑자기 잘 타네, 진짜로. 으이그.
혼자서 신났다 아주.
봐라, 봐라. 애자 쓰니까 잘 잡지. <laughs> 네, 신박하네. 아까 전에 조금 불신이 쌓였거든요? 아까 좀 불신이 있었어. 뭐야. 애기보다 너무 빈도수가 좀 덜 나오는데? 이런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애자가 더 빨랐어요, 지금. 내가 더 많이 잡았어. 오늘 그게 좀 길게 써보니까 챔질을 하고 나서는 그 바늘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혹시나 챔질을 하고 나서 랜딩할 때 빠지지 않을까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텐션이 잡혀져 있으면은 바늘이 안으로 쏙 들어가질 않아요. 챔질하고 랜딩할 때는 쭈꾸미가 빠지고 그런 건 없네요, 여러분. 그리고 그 바늘이 이렇게 탁 해야지 튀어나오는 거고 그냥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갈 때는 바늘이 물 안에서 튀어나오지 않아서 밑걸림의 단점을 최소화했다고 하던데 일단 그 부분은 일단 제가 물 안에 안 들어가서 모르겠으나 일반 애자보다는 밑걸림이 덜하지 않을까 해요, 여러분. 근데 저는 이걸 왜 샀냐면은 이 애자를 왜 샀냐면 유튜브에 제가 가끔 낚시 영상을 보니까 쇼츠에 떴어요, 이게. 쇼츠 영상에 이 수중 영상이 있더라고. 그거 보면서 그게 신박하긴 신박하네요. 잘 무는지 안 무는지는 모르겠고 그냥 아이디어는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삼천 낚시점에 만물 쪽에 있더라고. 아무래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썼던 아이템이 아니다 보니까 거부감을 가지시겠죠? 이게 저게 <laughs> 과연 뭘까 싶어가지고 굳이 이제 돈 들여 투자하시기보다는 기존에 썼던 애자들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저번에 잠깐 비쳤더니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중간에 또 써봤습니다, 여러분. 좀 길게 써보니까 이런 건 좋아요. 채비 영자 쓸 때 풀기 쉽고 쭈꾸미 쭈꾸럼틀에 쭈꾸미 떼기 쉽고 이런 거는 제가 써보면서 느낀 어떻게 보면 소소한 장점인데 그 장점이 제일 컸고요. 단점은 그거였어. 제일 처음에는 저는 설명서 같은 거 안 읽는 스타일이거든요. 제일 싫어해. 글 읽는 거 싫어해요. 그래서 설명서 같은 거 안 읽는 스타일인데 처음엔 내가 이렇게 들었어, 세게. 근데 올라오면서 빠지더라고요. 보니까 방금 저 챔질하는 거 보셨죠? 입술였을 때 탁 이렇게 끊어치듯이 챔질해야 정확하게 딱 박혀요. 이게 탁 이렇게 하면서 압이 가해져야 바늘이 튀어나와요. 탁 이렇게 텐션이 잡혀야 탁 이렇게 튀어나오는 건데 얘 무 뽑듯이 쭉 하면은 스텔스 이 바늘이 안 튀어나올 수도 있대요. 몇 마리나 빠지더라고. 그러니까 바늘이 탁 튀어나오면서 챔질이 들어가야 애들한테 바늘이 탁 박히더라고요. 예로부터, 예전부터, 옛날 옛적부터 이 진주색의 빨간 다리 애자, 이것이 진리였어요. 그래서 저도 이것만 썼는데 일단 다른 색깔 한번 써보자.
참 전통을 중요시하는 여자다.
애기 로테이션 하듯이. 오, 이게 더 빠른 것 같은데? 오, 야, 이게 더 잘 탄다. 더 빨라요. 맞죠? 역시 애자도 로테이션을 해줘야 되나 봐.
이게 훨씬 빨라. 올라오는 속도가 이게 더 빨라요. 짠! 야광대가리! 근데 제가 이제 그 애자를 무시하지는 않는데 저도 모르게 주관적으로 조금 반감이 있나 봐. 그래서 애자 무슨 색깔 로테이션이 웬 말이냐. 그래, 삼천포는 그냥 진주색에 빨간 다리만 쓰면 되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게 더 빠르다. 짠!
신박한 애자의 뽕맛에 정신을 못 차린다.
생각보다 잘 나와요. 그쵸? 곧잘 나옵니다, 여러분. 재밌네? 갑자기 재밌네요. 오늘 안 쓰던 집에 있으면서 잡으니까 재밌다, 재밌다. 내가 쭈보스 아니고 제가 보통 이거 띠또띠또라고 부르거든요. <laughs> 띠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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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오늘 이 막판에 요 색깔의 반응이 좋아가지고 정말 진하게 봤네요, 여러분. 띠또 띠또.
제작업체가 띠또띠또를 싫어합니다.
그래도 쭈꾸미는 백수부터 시작 아니겠습니까? 세 자리 못할 수 있나? 당연히 세 자리는 당연히 찍었죠. 오늘 제가 그동안 너무 많이 열심히 했더니 팔도 아프고 해서 오랜만에 또 베이트 사용하는 것도 보여드렸고, 베이트 장비를 안 쓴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원래 여러분들처럼 기본적으로 베이트가 주력이고요. <laughs> 제가 매일매일 낚시하다 보니까 더 큰 손맛, 더 자극적인 손맛, 그 다음에 재미 이런 거 위주로 하다 보니까 스피닝에 손이 더 많이 가는 건데 저도 기본적으로 베이트를 사용합니다. 여러분 시즌에 베이트만 사용할 때도 많아요. 오랜만에 또 제 <laughs> 주력 로드를 잡고 오랜만에 애자도 쓰고 요것저것 해가면서 오늘 하루를 알차게 보내고 갑니다, 여러분. 아직까지 삼천포는 요건 조금 물 때까지는 마리수가 크게 떨어진 조항이 아니었어요. 어느 정도 마리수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쏙쏙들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오늘처럼 이 신박템들 여러분들 이제 출조도 며칠 안 하시는데 왠지 신박템 쓰기에는 조금 불안하거나 부담스럽거나 하시잖아요. 저 시간 많은 여자입니다. 제가 요것저것 써보면서 그동안에 조항 찍는 건 진짜 수도 없이 보여드렸고, 이제 요거 저거 요거 저거 이제 시즌에 이제 새로 나온 아이템도 보여드리고, 잡는 법도 보여드리고, 시사용기도 보여드리고, 장점도 알려드리고 단점도 알려드리고 그렇게 할게요. 이 아이템도 며칠 전에 보여드렸을 때 좀 궁금해 하시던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 2주 정도 꾸준하게 써보고 오늘 한번 길게 한번 써봤습니다. 써보면서 장점도 말씀드리고 단점도 말씀드리고 오늘의 실사용기 리뷰 끝!